백팔십 일간 진행된 이른바 김건희 특검 수사가 이십육 일로 막을 내린다. 이번 특검은 헌정사상 처음으로 전직 대통령 배우자를 구속 기소하는 성과를 냈지만 일부 핵심 의혹에서는 끝내 결정적인 고리를 규명하지 못했다는 평가도 나온다. 김건희 씨를 둘러싼 열여섯 개 의혹을 규명하겠다며 출범한 특검팀은 수사 과정에서 전직 대통령 부인인 김건희 씨를 직접 소환 조사하며 강도 높은 수사를 이어갔다. 김 씨는 첫 조사에서 장시간 조사를 받으며 혐의를 부인했지만 이후 수사 흐름은 크게 달라졌다. 특검은 서희건설 측이 제공한 고가의 장신구 실물을 확보했고 관련 인물의 자필 진술까지 확보하면서 수사에 탄력이 붙었다. 법원은 증거인멸 우려를 이유로 김 씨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고 전직 대통령 배우자가 구속된 뒤 재판에 넘겨지는 전례 없는 상황이 현실이 됐다. 다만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에게 가장 무거운 처벌이 가능한 뇌물 혐의를 적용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다. 특검은 관련 혐의를 끝내 입증하지 못했고 이 부분에 대한 추가 수사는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로 넘겨졌다. 주가 조작 의혹이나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논란 등에서도 아쉬움이 남았다. 당시 국토교통부 장관이었던 원희룡 씨 등 핵심 인물은 조사 대상에 오르지 못했고 봐주기 수사 논란의 당사자로 지목된 이창수 전 서울중앙지검장 역시 소환 조사 없이 남은 수사가 경찰로 이관됐다. 특검은 이십칠 일 오전 그동안의 수사 결과를 공식 발표할 예정이다. 이번 김건희 특검을 끝으로 세 차례의 대형 특검 수사가 모두 종료되며 이제 사안의 무게추는 법원으로 옮겨간다. 이르면 내년 일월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 관련된 첫 판결이 내려질 전망이다. 정치권과 법조계의 시선은 이제 수사의 시간을 넘어 판단의 시간을 향하고 있다.